안녕하세요. 폭주자 라이더입니다. 오늘 밖에 눈이 너무 많이 왔어요. 올해는 이상하게 눈이 많이 오네요. 한 일주일 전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그때는 서울을 포함해서 전국적으로 뭐 난리가 났었죠. 교통도 마비되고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강남 쪽에서는 퇴근을 했는데 집에 못 들어가고 다음날 아침에 퇴근을 했다. 그런 얘기까지 있더라고요. 하여튼 눈이 엄청 많이 와서 길이 막혀서 그런 거겠죠. 저도 평소에는 한 시간 만에 오는 길을 그때는 세 시간 걸려서 왔었습니다. 오늘도 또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내일 출근할 게 걱정이 돼요. 내일 출근할 게 걱정이 되니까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오늘 마시는 와인은요, Undurraga Terroir Hunter 까베르네 소비뇽 이천십사 년 빈티지입니다. 가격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도 이만 원 안팎에 구입했던 것 같습니다. 아까 잔에 딱 따르자마자 향을 맡으니까 칠레 특유의 피망향도 나고요. 엄청 스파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강한 돌의 향도 느껴져요. 어, 지금도 그러네요. 따라온 지 한 오 분도 안 돼서 천천히 풀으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뭔가 대단한 건 느껴지지 않아요. 약간의 담배향이랑 커피향 이외에 뭔가 임팩트 있는 향은 잘 안 느껴져요. 스파이시한 피망향, 그리고 담배향, 커피향, 그 정도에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산도도 살짝 있고요. 그 다음에 탄닌이 되게 세요. 칠레 와인도 워낙 가격 대비 파워풀한 아이들이 많아서요. 이만 원 중반 정도만 되더라도 칠, 팔 년 묵혀도 상당히 맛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대표적으로 느꼈던 게 산타 헬레나 베르누스라는 걸 이천십팔 년도 여름에 이천십 년도 빈티지를 마셨거든요. 정말 잘 풀려있고 맛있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몬테스알파 시라 이천칠 년도 빈티지를 마셨거든요. 너무 맛있었어요. 정말 제가 원하는 그런 시라의 느낌. 이 와인은 지금 육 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꽤 세다는 느낌이 드네요. 혹은 와인이 원래 그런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decanter를 사용하면서 좀 빨리 풀면서 마시도록 해봐야겠습니다. Undurraga라는 제품이 우리나라에서 유명하진 않은 분위기예요. 좀 유명한 게 파운더스 콜렉션이라는 그 시리즈도 좀 있고, 이 Terroir Hunter 시리즈도 가끔 얘기는 되지만 일반적으로 많이 얘기되진 않아요.
그리고 발음 조심해야 되는 시바리스 시리즈는 마트 장터 때나 좀 보이고요. 뭐 그 다음에 좀 자주 보이는 거는 Undurraga 스파클링 와인 시리즈. 그건 그래도 이마트랑 이마트 이십사 같은 편의점에 좀 보여요. 그런데 Undurraga라는 회사가 정말 놀라운 회사입니다. 칠레라는 엄청난 와인 생산국에 와인을 싹트게 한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Undurraga는요, 천팔백팔십오 년에 프란시스코 Undurraga라는 분이 세운 거고요. 그리고 프랑스에서 까베르네 소비뇽, 쇼비뇽 블랑, 멜로, 피노누아를 들여오셨고, 독일에서 리슬링이랑 게부르츠트라미너를 들여오셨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프랑스의 매우 중요한 품종들은 다 들여오신 거고, 그리고 독일의 중요한 품종들은 다 들여오신 거라고 봐도 될 정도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이분이 칠레 와인 사업에 유명한 포도들은 거진 다 들여온 거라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삼 년에 칠레에서는 미국으로 처음으로 와인을 수출한 그런 와이너리고요. 약간의 변화는 있어요. 지금 맡으면은 담배향, 체리향, 그리고 약간 독특하게 콜라 같은 느낌이 드는데 달달한 느낌을 제거한 듯한 콜라의 향기, 그런 냄새도 살짝 올라와요. 이 와인은 와인만 먹기보다는 고기랑은 당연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생각해보면 돈가스 같은 그런 느끼한 음식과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산도도 살짝 있고 탄닌도 잘 받쳐주기 때문에 고기가 메인이 되는 튀김류도 꽤 잘 어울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먹는 음식은요, 종로 육가 쪽에 신진시장이라는 조그만 시장이 있는데요. 거기에 있는 종호네 콩비지라는 곳의 따구비지입니다. 이게 따구비지고요. 가격은 칠천 원이에요. 간단히 생각하시면은 돼지 등뼈 고기에다가 콩비지를 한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피코크의 닭꼬치입니다. 종호네라고 이름은 되어 있는데 제가 두 번 가봤거든요. 두 번 다 종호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남자분은 없고 할머니와 매우 어려 보이는 손녀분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종호가 그 할머니의 아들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두 번 갔는데 못 봤습니다. 아, 이제 조금 풀리고 있습니다. 체리향 올라오고요. 그리고 호불호가 있는 그 피망향은 매우 약해졌어요. 제가 좋아하는 향기 중 하나인 도배하는 방에서 느껴진 듯한 깨끗하게 젖은 종이 냄새, 그게 은근슬쩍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따구비지 한번 먹어보고요. 돼지 등뼈가 되게 푸짐하게 들어있습니다. 아, 매우 고소합니다. 잠재력이 있는 와인이네요. 피망향이 날아가고 과실향이 생기고 변화가 생기면서 점점 기대감을 줘요. 과실향이 점점 진해지는 방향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코카콜라 원액 같은 그런 재밌는 느낌 향도 점점 강해지네요.
오늘의 비지엠은요, My Dying Bride라는 영국 밴드의 천구백구십오 년도 작품인 Two Winters Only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요, gothic doom metal이에요. Gothic doom metal이라는 게, doom metal이라는 건 매우 느리면서 묵직한 스타일의 음악인데 거기에 고딕적인 우울함이 많이 섞이면서 생겨난 장르입니다. 밴드 이름만 봐도 되게 우울하죠. My Dying Bride, 나의 죽은 신부. My Dying Bride 같은 경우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영국에서 결성이 돼서요, 같은 나라이자 같은 방향의 음악을 했던 파라다이스 로스트라는 밴드와 함께 고딕 메탈의 시초라고 하는 그런 밴드예요. 이들의 일 집은 doom death적인 매우 묵직하면서 약간은 마른 듯한 음악을 들려줬는데 이 집부터는 고딕적인 요소를 많이 받아들이고 바이올린까지 사용하고 그러면서 고딕 메탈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이 앨범에서 곡을 선곡했지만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 집인 Turn Loose the Swan이라는 앨범이에요. 이 집과 이 앨범 삼 집과의 큰 차이가요, 보컬인데요. 이 집에는 보컬이 읊조리면서 우울하게 내는 듯한 보컬과 함께 growling이라고 하는 데스메탈 장르에서 많이 쓰는 굵직하게 지르는 목소리도 내거든요. 근데 이 앨범부터는 그런 목소리를 안 내요. 그리고 그런 우울한 남자 목소리다 보니까 약간 얍실해 보이는, 뭐 저의 생각이겠지만 너무 얍실해 보이기만 하니까는 사실 음악은 양쪽 다 좋아하지만은 그런 보컬의 차이 때문에 이 집에 더 마음이 가게 되더라고요. My Dying Bride의 Two Winters Only는 본문에 링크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와인에 대해서 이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와인이 처음에 되게 파워풀했다가 제가 decanting도 하고 꽤 와인을 잘 열어준다고 하는 이 black tie 버건디자까지 사용하면서 마시다 보니까 지금 변화가 좀 많이 생겼어요. 초반에는요, 호불호가 있는 칠레의 까베르네 소비뇽에서 전형적으로 느껴지는 피망향과 후추향이 엄청 강하게 spicy하게 풍겨요. 그리고 매우 강하게 earthy함이 느껴져요. 약간은 시멘트향 같은 그 정도의 돌냄새도 나고요. 맛을 보면은 산도는 살짝 높고 탄닌이 매우 파워풀해요. 그런데 지금은 꽤 많이 바뀌었어요. 우선요, 호불호가 큰 그 spicy한 피망향이랑 후추향이 매우 많이 날아갔고요. 체리향이 올라와요. 체리향은 검은 체리향보다는 좀 더 fresh한 붉은 체리향에 가깝고요. 도배하는 방에서 나는 깨끗한 종이의 느낌도 나고요. 이 와인이 좀 재밌는 게 코카콜라의 단 향을 제거한 듯한 그런 향이 느껴져요. 탄닌은 초기에 비해서 매우 부드러워졌습니다. 이 와인은요, 산도도 받쳐주고 그 다음 초반에 매우 파워풀한 탄닌 때문에 특히나 초반에 고기랑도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특별히 느끼한 게 없는 그런 음식과도 잘 어우러질 것 같은 그런 와인입니다. 이만 원 정도의 가격치고 나쁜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재구입 의사는 있습니다.
그렇다고 막 너무 좋다 이건 아닌데 가격 대비 처음과 끝에 많은 변화를 보여주면서 어느 음식과도 어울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칠레 특유의 모습도 보여주는 그런 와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즐거움이 되었거나 도움이 되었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